레전드 여수 여행기 Let's go.
Okay, let's go.
와. 뛰어다니. 아, 진짜 놀랐네.
어, 어, 같은 자리에 앉았어. 옆에 분한테.
도착했는데 이 친구들이 데리러 오기로 했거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씨, 아, 아씨, 아씨. 씨.
이게 낫겠다. 이게 아직이야. 나, 나 준비 안 됐어. 준비 안 됐어.
야, 지호 이십삼만 킬로 탄 거냐?
어, 이십삼만 이천.
아, 뭐 여수 인구야?
여수 인구시면 안 되고.
어. 어따 잘 먹었다.
자, 일 번 타자 가면 일 번 타자.
야, 지호야, 내, 폰, 내 폰으로 좀 찍어주라. 아, 내 폰으로 찍어줘.
다 뒤졌어. 자, 한진.
즐거운 경기 되시고 안전에 주의해주세요.
자, 김도영 선수. 와!
멋진 타구였어요.
오! 첫 안타, 오!
극강상. 와, 잘한다.
아.
오!
이렇다, 이렇다, 이렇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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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오!
어? 어. 어. 해봐, 해봐.
자, 던집니다.
홈런 누구야? 홈런 누구야?
홈런 누구야?
투수 와인드업 쳤습니다.
아니다, 격차 벌려놓자 그냥.
저는 좋아 보입니다. 와인드업.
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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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어? 야, 아웃인데? 어? 어? 세, 세연이 오고 있대? 세연이 오면 바로 찍을게. 세연이 이 새끼, 세연이 이 새끼 반응, 반응 예상돼. 바로 찍어불면.
찍어보면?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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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병신아. 아, 아, 하지마, 아, 하지마, 병신아.
지은씨 웃으면서.
아, 근데 저, 아, 조카들 그거, 그, 아, 조카들 그거 그만 들고 다녀.
갑자기 욕하고.
아.
다시 한번 써볼래.
강사이 어디 갔어?
저기.
아. 아.
만약에 지훈이
야, 릴스 계속 넘겨봐. 릴스 계속 넘겨봐. 아. 아. 어, 아. 어? 어, 합격. 그러면 릴스, 릴스, 릴스. 릴스, 릴스.
합격?
아, 합격, 합격, 합격. 아,
지적가니? 네, 지적가예요.
나 지적가 대선배, 대선배인데 너희 선생님 말 듣고 온 건 알겠는데 진정해야 된다. 진정해야 된다.
<laughs> 야, 너 그거 알아? 나 칠공칠 선배인데 해봐. 어? 그거. 야, 아무거나 한번 하나 해봐.
야, 나, 야, 나 대한통운 이거 기사인데.
<laughs> 너네 택배 박스 찌그러지면 안 된다.
알겠지?
みなさいどありがとうカカカかわいい. 둥둥둥둥둥둥.
아, 그거 흔들어야 돼, 그렇게?
<laughs>
흔들어야 돼. 그래야
올려봐. 아니, 돋보기 들어가봐. 아, 재미없어. 다행이다.
어, 베라손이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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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는 거, 세는 거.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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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아니,
어.
각도의 중요성.
아, 카메라 좀 치워봐. 안 보이잖아.
아, 진짜 논란된다고. 아, 나 논란된다고.
대바지도?
아, 계속 진행해. 애, 애들, 애들 막상 카메라 대면 뭐 없다고.
프라이탁 프라이탁.
뭐 들었니?
My bag 하면서 가방 열어주잖아. 아이패드.
오!
에어팟 맥스 프로.
오!
어, 마틴키 비니.
에이!
에이.
에이!
진짜?
에이, 제로까지, 에이!
아, 오케이. 어, 어.
<laughs> 동선이 다리 사십 센티미터야. 비율 레전드. 아, 동선이 비율 찌랄. 래퍼, 래퍼 찌랄.
근데 얘도 뭐, 씨.
와, 마실 나왔다고 패션 찌랄.
야, 그, 야, 일단 공백 까는 거 아니야?
공백이 어디 있는데?
어차피 사람이 많다는데 다리가 없다는데.
공백 자리 없대.
가만 가만히 있으니까
네 전화번호 알아?
야, 술, 술집 어디로 가고 싶어?
여자 많 여자 많은데 여자 많은데.
예.
헌팅 포차.
뛰어다잉.
지훈이가 블랙이긴 하지.
아니.
너가 술에 너무 빨리 취했어.
아, 딴 애들이 안 나오네. 와, 와. 아니, 근데 뭐 없어.
야, 오늘 그거
깨끗해.
아, 안 붙였어.
어.
잘 먹으라고?
와. 니 오늘 소주 몇 병 마실 거야?
아, 컨디션 별로 안 좋아서 두 병, 두 병만. 뭐냐.
아, 새끼 모른다.
세연이 두
아. 야, 세야, 니 오늘 소주 몇 병 마실 거야?
나 내일
충분히야.
야, 나 같이 움직이면 안 돼.
야, 연, 연아야, 너 오늘 소주 몇 병 마실 거야?
야, 나 같이 움직이면 안 돼. 출근해야 돼가지고.
아, 소주 몇 병 마실 거야?
나 오늘 진짜 거짓말 내가 싹 다!
싹 다!
눈 넓게 봐.
그거 맞어. 와, 씨.
얘네 도입파도 막 이렇게 트레이닝 아니 근데 아니 뭐 니 너 뭐 야채 클럽 왔어?
통이 큰데 바지 통은 재현이가 제일 큰데.
너 싸움이야 오늘? 아, 짱 봤어? 서울!
내가, 내가 탈모 그거야. 탈모 진다.
아,
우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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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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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
양 옆에. 양 옆에.
근데, 어, 이 정도면, 어?
없냐?
아니야 있어.
야, 뭐야?
어, 좀 심하냐?
야, 니 좀 친해?
야, 한진한테 인정받았다.
야, 니 좀 친해. 야, 어.
한진한테 인정받았다.
야, 근데 진짜 좀 어디 까봐.
야, 한쪽만 까줄게.
아, <laughs> 기대.
한쪽만, 한쪽만 까줄게.
아니 보트지 보트 그냥.
아, 조심해라.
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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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까지 가는데? 아니, 어디까지?
아, 이마가 어디까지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야, 정수리까지 가고 있어. 아,
동선이까지?
아직, 너 아직은 살만하다.
아, 아직까지.
아직까진 살만하다.
아니, 어디까지 가나 했는데.
아니 근데 신발 신발 신발.
야, 심판 해봐, 야, 너 심판 해봐.
준비.
아, 근데 이거.
시작!
아, 오케이, 이거는 애초에 예외. 아, 시작이, 시작이, 시작이.
아, 준아 팔 두 개잖아. 팔 두 개지.
아, 잠깐만, 아, 좀, 아, 너무 꺾었어요. 아, 형.
못 꽂고 그대로구만.
아, 형.
야, 지, 야, 지원아, 큰일 났어.
어, 팔은 두 개니까.
박제야. 이거 지원 박제야.
오! 아, 뭘 박제할 건데? 아, 뭘 박제하고 싶은데?
우와, 우와, 와, 한시름 하나만 빼는.
오, 일 대 일이야? 오, 뭐야, 문강사.
뭘 박제하고 싶은 건데?
오! 오!
아, 뭘 박제하고 싶은 건데? 아, 근데 폰이 꼭 게임 같긴 한데.
야, 니 좀 당겨봐. 너무 이쪽으로 왔다.
아니야, 진영이가 너무 포지션 너무 좋다. 포지션이 지금 너무 좋아, 니가. 야, 심판, 심판 가져와, 빨리.
아, 씨발, 아빠 빨리. 근데 뭔가 잡기야, 뭔 그림, 그림 못하게 하던데.
네. 시작! 진짜 버티고 있어.
와, 얘 센데?
안 넘어가도 버티고 있으면 돼. 버티고 있으면 돼. 버티고 있어. 버텨, 버텨. 멈추지 마, 버텨. 힘 빠지면 넘기는 거야. 버텨, 버텨.
야, 이렇게 되면 문강사의 삼 등인데?
버텨, 진짜 버텨, 버텨, 버텨. 버텨, 버텨.
아니, 얘, 얘 넘길 힘이 없어. 내가 봤을 때 얘 넘길 힘이 없어, 근데. 얘 버티기만 하는 것 같은데.
어?
아직까지, 아직까지 있는데.
아니, 야, 손이, 손이.
아, 근데, 이 새끼. 야, 아싸, 아싸, 말해.
아, 내가 뭐 했다고? 야, 네가 몸을 이렇게
아, 몸 쏘, 몸 쏘, 몸 쏘잖아.
아, 맞아? 아니, 맞아?
몸 쏘잖아.
아, 맞아?
아, 여기만 안 떨어지네.
야, 왜 몸을 한번 해보자. 몸 되냐? 야, 계약하면 몸 되냐? 이상해봐. 내가 인축이야. 아, 이거 세다, 근데.
한지명 승.
아. 아, 좀만, 좀만, 아, 좀만.
잠깐만, 잠깐만. 맞아, 이거 지금.
항상 연신 많이 당했거든.
우와, 개센데?
아, 새끼, 감, 개깝치네, 존나.
아, 한줄 알아.
아, 아,
잘하는구나, 봄이야.
어, 센데?
아, 손크기 존나 크네, 진짜, 씨발.
아, 무슨 어찌하고 이거.
야, 벨 좀 그만 눌러라.
거의 너무 많이.
우와, 맞네. 테이블 막 찢어져가지고
아, 에어컨 껐냐?
야, 나 왜 고정된 테이블 갖고 와라.
준비.
아, 씨발. 야, 아, 씨발. 야, 힘이 안 들어가, 씨발. 좀 찌부시켜, 그냥.
어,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거?
네, 모두가 존나 세.
시작.
와,
우!
잡아줘 마라.
어, 이 차전까지. 아, 그만해, 그만해. 아, 지훈이 귀여워. 귀여워.
어, 늦었나? 어.
꼴등이야.
존나 크다. 진짜로.
<laughs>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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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이 새끼는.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너 뭐야?
지금 이따 초코우유 사줄게, 초코우유.
아, 야, 아, 집, 집 가라, 그냥.
지훈아, 이따 초코우유 사줄게, 초코우유.
맛있는 걸로 하죠, 맛있는 걸로. 아, 대가리 존나 크네.
아, 집 가, 그냥.
대가리 존나 크네, 빨리 해줘.
너, 너 머리 아프냐? 너 한 명 돌려, 돌린마, 돌린마, 한 명씩.
아, 니 써봐라.
아만 있어봐, 아만 있어봐, 아만 있어봐.
아, 니 써봐라, 한번 써봐라.
어제 존나 빼고 것 같은데, 어떡하지?
그냥 지금부터 빼고 싶어.
나와.
나와. 어?
아, 앞머리 좀, 씨발, 진짜.
아, 앞머리 죽이고 싶다.
아, 야, 보이냐? 야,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깜짝 놀랐지, 지금.
생각보다 존나
야, 야,
써봐라, 니.
찢어지는 거 아니야?
아, 찢어지는 건 아니지.
야, 지훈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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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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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야,
야, 야,
친구야.
아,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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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다리 넣어, 야, 다리. 야, 야, 다리 넣어버려, 그냥.
야, 어디 앞에 이거? 어디 쓰는 거야? 야, 뭐, 니 뭐, 씨발, 테레사 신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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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러 갔냐?
뭐하냐? 여자냐? 그니까 놀러 왔고, 아 놀러 왔고, 아 놀러 왔고.
신영 아니 수영부야 수영부.
와.
아 운동하러 오셨어.
야, 나 저, 저 캐릭터 이 원피스에서 본 거 같은데?
대구 대구짜장 보자 돼.
아 뭐야 이게? 족같다.
에 마틴 문.
와.
아, 마틴 문.
일단 의리주 먹어봐 진영아 일단.
아, 나 진짜.
혐한 대 혐한.
아, 나, 나 진짜 의리가 있지.
오 등, 오 등 먹어봐.
오등. 기분만큼 맛있게.
걱정 마, 내가 오늘 기분 좋으니까.
아, 나 그냥 항상 기분 좋잖아.
강상아 너 먹어야 된다고 항상.
무리하지 마, 항상.
너 먹어봐 일단.
아 진짜로.
조금만 먹어 진영아. 어, 어, 아 너무 많이 먹었다.
야 근데 우리 이 차 있어, 이 차가. 이 차도 있어.
야, 사 등 누구야? 사 등 누구였어?
지워 지워.
사 등도 먹어.
호연 호연 호연. 나 나 삼, 사.
아, 니 먹어. 삼 등 먹어. 사 등. 지열.
김호연 승.
김원 압승.
지워 먹을래?
지어 먹고, 지어 먹고.
아 먼저 먹을래? 먼저 먹을래? 아, 일단 먼저 먹어.
야 근데 이 정도면 우리 말을 봐도 그지 아니야?
그지 그지. 네가 많이 먹어.
나 말이야 강사 나 많이 먹었어.
와, 와, 야, 야, 뭐해, 무리를.
야 강사의 가오가 있어.
아 빨리 빨리 똥꼬 빨아봐.
아 나 타임.
똥꼬 빨아보라고.
아 타임 이거 강사의 너무 처음부터 표정이 안 좋았어.
아, 그니까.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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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일단 리필해봐, 일단 리필해봐.
아.
Cheers.
아, 재미 족뒀어.
아.
아. 아.
아, 근데, 야, 근데, 솔직히, 야, 너네 다 잘생겼어. 다 잘생기고 이뻐.
자, 우리가 여덟 명이잖아.
어.
한 번에 못 들어가.
어.
네 명 네 명 찍을 건데 한 조는 돌아서 찍고 한 조는 여기서 포즈 취하고 있다가
어. 어. <laughs> 어. 아무튼 이제 끝날 때?
어, 좋은데? 야, 좋은데?
무대로 들어가서 찍고 다시 나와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미나상도 아리가또.
야, 이거 일수가라니까 이 친구.
와.
야, 지호야, 수배 손잡았다.
야 두 장 골라.
야, 수배 손잡았다.
야, 여수 빌딩인데 꼬라치지 마라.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자신감 채워라.
아, 준비, 시작!
아 이거 빼면 안 되지.
What's in my bag? 가방 안에는요, 하이큐 옷이 있고요. 사진, 사진 있고요. 옷, 니트 있고요. 아이패드 있고요. 아이패드 맥스, 김밥, 김밥 쓰레기, 다 먹어 펩시 제로 쓰레기, 에어팟, 정품 이어폰.
야, 씨발 이어폰 몇 개 들고 다닌 거야?
세 개.
왜 이렇게 많이 들고 다녀?
아이폰 충전기.
아니 씨발 이거 하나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에이, 자체. 이게 맛없어요. 먹지 마요. 프라이팬. 올마이트. 같은 기분이. 자작나무 선크림. 메종, 메종 마르지엘라. 레플리카. 칼마디. 칼마디. 렌즈통.
도라에몽이야?
인공눈물. 인공눈물. 렌즈 집게. 향수. 바르는 향수. 그리고 백화점. 칫솔. 끝.
몇 시야?
현재 시각 열 시 삼십 분. 어제 귀가 시간 네 시
공사 시, 공사 시 십삼 분.
공사 십삼 분. 어제 취침 시간 응, 공오 시 되지 않았나?
공사 시 사십팔 분.
어제 사십팔 분. 아, 일단 뭐 숙취는 없고 이 얼굴 상태가 말이 안, 말이 아닙니다.
멀미.
어, 안녕하세요. 안녕. 카메라 좀 별로 안 좋아. 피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해요. 많이 해요. 아이, 어어어. 어어어어. 어어. 어, 나, 내 손 맛없어. 짭짤할 텐데. 어떻게 친구들 안녕? 난 많이. 손을 내밀면 핥아주지. 응.